근데 좀 귀여운 것 같기도 하고. 아, 귀엽네. 아, 좀 은근히 귀여운데 이거? 잠깐만. 잠깐만, 나 열쇠 여기. 아, 알았어, 가자, 가자. 갈까? 아, 그래, 그래, 오케이, 오케이. 아니야, 아니야, 미안해, 미안해. 가자. 그래, 그래. 약간 이 옆얼굴 좀 이쁜데? 이게 난가? 근데 맛만 보자. 일단 밑에부터 맛 보죠. 문을 열었는데 왜 안 열리지? 아, 열어봤는데 잠겨있다라는 뜻인가? 열어봤더니 잠겨있었더라.
来るとこの部屋にいます。
따라오세요, 따라오세요.
목표를 포착.
어?
誤解する
후회하지 말라고? 왜 후회하지 마?
こと。
뭐야, 칼 들고 오는 거야? 미친년을 봤나 이거? 무슨 열쇠인데? 아, 전기실 열쇠네? 잠깐만, 근데 전기실 가야 되는데? 잠깐만, 이거 문 잠그기 있었잖아. 들어가서 잠그면 되잖아 이거. 아, 귀엽네. 아, 좀 은근히 귀여운데 이거? 아! 어씨, 대바대야. 피자국이. 나 피가 점점 단다. 아, 그냥 피 흘려서 죽었네? 아니, 잠깐만. 근데 이거 문을 열려면 아까 다시 그 여자를 만나서 열쇠를 또 훔쳐야 될 것 같은데? 밀치기는 뭐야? 뭐야 이거? 아니 열쇠도 못 훔쳤어. 씨. 아니 열쇠가 없는데 뭐 어떻게 이거? 아, 이거 뭐야? 아니 어떤 씨 이딴 짓을. 아니 근데 독 한 번 걸리면 이거 그냥 뒤지는 거 아니야? 양호실을 가야 된다고? 아, 한번 죽어보자. 어떻게 죽나? 야, 죽여봐. 순수하게 죽이네.
私に従ってください。
한번 순수하게 따라가 볼까? 이 방 안에 뭐가 있는데? 설마 거기에서 칼 꺼내는 거 아니지? 저 XXX 기억은 뭔 뜻일까? 왜?
私に従ってください。
그래. XX7인가? XXX7? 뭔가 비밀번호 이거 네 자릿수인데 7? 아까 그러고 보니까 아까 어떤 방에서는 XXOX였거든? 처음에 이 친구를 좀 따라가 주면서 뭔가를 하는 건가 본데? 맞다. 2땡땡7. 잠깐만. 잠깐만. 나 열쇠 여기. 아, 알았어. 가자. 갈까? 근데 좀 귀여운 것 같기도 하고.
何してる
뭐야? 내가 안 했어. 내가 안 했어. 내가 안 했잖아.
の？浴室で何か問題が 起きたみたいなの。
아, 그래? 2땡97. 2땡97, 2땡97. 아, 그래. 오케이. 아니야. 미안해. 가자.
一緒に確認しに行こうよ。
그래.
ごめん。これどうやって解くのかわからないの。
약간 이 옆얼굴 좀 이쁜데?
私に従って
근데 얘 좀 싸가지 없네. 따라오세요를 이지랄로 하네? 좀 기분이 나빠. 왜 얘 뭘 도와준다는 거야, 자꾸? 근데 뭐 찾으러 온 거야?
私に従ってください。
일단 얘가 문 열어주는 게 그 기본 그거 같은데요? 약간 그 튜토리얼 같은 느낌이랄까 이거? 비밀번호 2097이에요. 아니 2땡97. 뭐야? 이거 뭐? 교장실 열쇠다. 알았어, 내가 확인해줄게. 아, 씨발, 아, 쌍. 비밀번호 쓰는 곳이 있나? 출구의 열쇠는 금고에 있어요. 암호? 어? 좆됐다. 일단 나 치료부터.
大丈夫か？
안 괜찮아. 빨리 살려줘.
相談し建設
도와줘, 도와줘. 그래, 보건실 도와줘!
あなたは私の先輩を私から
이게 무슨 일이야? 이 씨발. 나 지금까지 농락당했어, 얘한테. 교장실 가래서 갔더니 독약 처먹고 살려주는 척 약 먹으랬더니 Z, Z, Z. 뭐야, 묶였다. 뭐야?
배드 엔딩. 죽었습니다. 일반으로 한번 해볼까? 뭐야, 나 왜 빤스만 입고 있어? 약간 이중인격이에요? 나간 틈을 타서 일어난 다음에 이거는 교장실 스타트네? 안되겠다. 찍자. 만분의 1의 확률. 만분의 1의 사나이. 까비. 야, 문부터 다 열어. C1. 이렇게 하면 숨어지네, 설마? 아! 어, 깜짝이야! 아니, 어쩐지 뭐가 튀어나와 있길래 나는 그 밑에 깔아놓은 덫 같은 건 줄, 아까 그 덫인 줄 알고 내가 깔아야겠다 딱 파밍하려고 했는데. 자, C는 다 찾았어요, 지금. C는 다 확인해봤고. 으아! 대바대, 대바대. 아, 대바대. 빨랭이야. 아까 뭐였지? 땡땡땡 5였나? A가 땡땡땡 5? 방 어디 어디였죠, 혹시? A는 3, B는 2, C는 모르고 D는 1. 맞죠? 딱 B2 찾았죠? 3, 2, 3, 1. 이건 뭐야? 아, 이게 신발 이런 것도 있어? 아니, 이거 아이템이 있었구나. 그러면은 이거 뭐 독가스도 사실상 뭐 이렇게 방독면 찾을 수 있는 거 아니야? 지금 C만 열면 되거든요? C3만 열면 되나? 1이야 7이야. 156 땡. 156 땡. 아, 165 땡인가? 1655까지 했지. 한 바퀴 더 돌고 와. 1656. 3개 남았다. 아닌가? 4개인가? 0까지 해서.
어? 이게 0번이야? 내 뒤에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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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야! 아, 이번 판 좀 컨트롤 오졌다. 하드랑 얀기레는 좀 별로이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요. 볼 만큼 봤어 얘들아. 공포게임 결국에는 두 개를 하는구나.
사실 이런 게임보다 개트롤하는 팀원 있는 롤이 더 공포지 키키윽.
얀기레로 한번 봐볼까? 아! 근데 좀 이쁘긴 하네. 확실히 바니걸이라.